그러니까 사실 그거긴 해요. 이 개체 자체가 퀸인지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얘가 퀸인지 퀸이 아닌지, 랩처들의 퀸이 맞는 건지 그거는 지금 정확하게 알 수가 없거든요. 다만 이제 이 개체의 강력함이 드러난 거잖아요. 신데렐라가 어지간히 센 게 아니에요. 신데렐라가 이때 당시면은 침식에서 풀리기도 했고 아나키오르로서 헬레틱으로 강화가 됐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얘가 그러니까 지금 일반 신데렐라보다 강력하다고 봐야 되는 상황인데 얘가 지금 이렇게 일 대일로 싸움을 하는데도 못 이겨요. 얘가 일 대일로 싸움을 하는데도 못 이깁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이 랩처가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얘가 지금 현재로서는 유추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어떤 존재인지도 모르고 뭐 하는 애인지도 모르고 왜 여기 있는지도 모르고 그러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보통 생각을 하기로는 랩처의 퀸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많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퀸 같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해서 랩처의 퀸이라는 존재가 좀 꾸며져 있는 존재라고 봐야 될까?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긴 해요. 여기서 계속 나오는 거 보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랩처 퀸의 흔적이라고 했던 게 계속 드러나긴 하잖아요. 릴리바이스의 눈이라거나 그리고 모더니아의 눈에 있는 이런 별표 모양이 머리에 그려져 있고 큐 공공일이라는 게 가슴팍에 적혀 있거든요. 근데 모더니아 이번에 새로 나온 세컨드 어펙션 스킨을 보면은 큐 공이라고 적혀 있단 말이에요. 첫 번째 개체 다음으로 등장을 한 게 모더니아란 말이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건 또 그겁니다. 만약에 이 릴리바이스가 쓰러져 갈 때가 올드테일즈랑 동일한 시간대라고 한다면 동일한 시간대에 이미 랩처 퀸이 존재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랩처 퀸이라면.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던 첫 번째 랩처의 퀸이 릴리바이스의 머리를 사용해서 만들었다라는 추측 자체가 안 맞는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이제 릴리스랑 연관이 없는 거잖아요. 릴리바이스의 머리를 뜯어간 데에는 다른 이유가 있다라는 거지. 그리고 그게 아마 모더니아랑 관련돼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근데 실질적으로 릴리바이스를 개조해가지고 모더니아를 만들었다고 해도 이상하지가 않은 게요. 마리안이라는 존재 자체가 어디서 나타났냐라고 물어보면은 실버 불릿 스쿼드인가? 아마 거기서 등장을 하거든요. 그 이전의 단서가 전혀 없어요. 마리안이라는 니케에 대해서. 심지어 눈도 똑같고 그리고 릴리바이스의 머리가 뜯겨져 나간 이후에 등장한 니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릴리바이스가 머리를 뜯겨져 나가서 퀸으로 개조가 됐고 그게 마리안이 됐다라고 한다면은 이것도 이제 가능성이 하나가 생긴 거죠. 이 첫 번째 퀸으로 의심되는 개체가 나타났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릴리바이스랑 마리안이 연결점이 생겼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릴리바이스의 머리를 가져간 것도 새로운 랩처 퀸을 만들기 위해서 릴리바이스의 머리를 개조한 것이다 라고 생각해보면 그것도 말이 되고. 그러니까 사실 그거긴 해요. 이 개체 자체가 퀸인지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얘가 퀸인지 퀸이 아닌지 랩처들의 퀸이 맞는 건지 그거는 지금 정확하게 알 수가 없거든요. 다만 이제 이 개체의 강력함이 드러난 거잖아요. 신데렐라가 어지간히 센 게 아니에요. 신데렐라가 이때 당시면은 침식에서 풀리기도 했고 아나키오르로서 헬레틱으로 강화가 됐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얘가 그니까 지금 일반 신데렐라보다 강력하다고 봐야 되는 상황인데 얘가 지금 이렇게 일 대일로 싸움을 하는데도 못 이겨요. 얘가 일 대일로 싸움을 하는데도 못 이깁니다. 심지어 신데렐라가 메인 스토리에 나온 거 보면은 주변의 인물들이 말려들까봐 제약이 걸려있는 상태라고 했는데 심지어 여기에는 주변 인물도 없어가지고 제약도 안 걸려있어요. 얘가 어느 정도로 세냐면은 포비스트가 물론 헬레틱의 직계가 아니라 반계라고 했을지언정 혼자서 그냥 화력으로만 베이모스랑 레비아탄 따버린 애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화력을 가지고 있는데 막상 퀸으로 의심되는 랩처랑 싸움을 하니까 얘한테 전혀 이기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죠. 그 정도로 이 개체가 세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신데렐라보다 저렇게 압도적으로 셀만한 개체가 뭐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사실상 퀸 말고는 의심하기가 좀 어렵죠. 왜냐면 신데렐라가 따지고 보면은 헬레틱 중에서도 거의 초기 헬레틱 느낌으로 변한 애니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데렐라가 이렇게 무참히 져버렸다.
혹시 공공공번 퀸 있다는 가정하에 저 퀸 공공일은 생산기지 관리자일 가능성은 없나요?
가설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나온 정보를 토대로 가설을 세우는 거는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상 공공공이라는 개체 자체가 아예 등장을 한 적이 없다 보니까 그거 관련해가지고는 말하기가 좀 어렵긴 하죠. 지금 시점으로서 공공공이 있을까는 좀 의문이긴 해요. 이때 당시가 공공공이 있다고 생각하기가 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요. 아나키오르가 최초의 헬레틱이라고 지금 의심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니케라는 것 자체가 원래 헬레틱이라는 존재가 없었잖아요. 올드테일즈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헬레틱이라는 개념이 나온 거란 말이에요. 정확하게는 아나키오르가 최초의 헬레틱으로 의심이 되고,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퀸이라는 것 자체가 랩처들의 최상부에 있는 그런 존재잖아요. 그러면은 퀸이라는 거는 결국 니케랑 연관이 있는지 랩처인지 이거를 좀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모습을 보면은 니케랑 랩처가 섞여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제 생각을 해볼 건 그거죠. 결국 랩처라는 것 자체가 인간들이 만들었는가를 의심해 볼 수 있잖아요. 왜냐면 지금까지 의심을 해볼 만한 게 굉장히 많으니까. 결국 침식이라는 것도 레드슈즈가 랩처들한테 정보를 뿌려가지고 이쪽에서 자가증식을 해가지고 나온 개념으로 왔으니까요. 결국 랩처가 자가 분열로 그런 기술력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최초의 랩처를 만든 존재는 아마 인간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개념으로 적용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결국 맨 처음 침식이라는 코드 자체도 인간이 알아볼 수 있는 코드로 만들어졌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인간이 분명히 개입이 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놀라야 될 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놀라야 되긴 해요. 랩처의 퀸으로 유추되는 존재가 신데렐라보다 강하다는 거에 좀 초점을 둬야 돼요. 페어리테일 이 세대가 인류에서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기술이란 말이에요.
인류가 지금 만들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 중 하나가 신데렐라란 말이야. 근데 얘가 신데렐라를 이겼어요. 신데렐라가 만들어지기 전에 얘가 만들어졌다라고 한다면은 랩처랑 니케가 융합한 개체로 보이는 이 개체가 페어리테일 이 세대보다 세다는 거잖아요. 사실상 지금 현재 있는 니케로는 이전에 있던 랩처의 개체도 못 이긴다는 거니까 지금 인류가 얼마나 절망적인가를 볼 수가 있는 거죠. 랩처가 마음먹으면은 지구를 이미 멸망시킬 수 있었다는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개체가 지상에 내려오면은 그날로 그냥 인류는 멸망할 텐데 이런 개체가 지상에 내려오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요런 개체들은 좀 지상에 내려오지 못하거나 직접적으로 참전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제약이 걸려있는 것 같긴 해요. 이 제약을 풀기 위해서 인간의 뇌를 가져가서 실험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죠. 실제로 헬레틱의 모습도 보면요, 포비스트처럼 확실히 인간의 모습을 더 띠낸 듯한 그런 헬레틱도 있단 말이죠. 점점 랩처들이 인간의 형태로 변화해가는 그런 느낌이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제약을 좀 풀려고 노력을 하는 걸 수도 있죠. 랩처도 이제 고도의 지능체로 발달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거죠. 랩처한테는 이미 지구를 멸망시킬 만한 힘이 있다. 근데 랩처는 굳이 지구를 멸망시키지 않고 있다. 정확히는 인류를 멸망시키고 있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미 랩처들은 방주 위치도 다 알고 있어요. 인류를 멸망시킬 수도 있는 힘이 있는데 굳이 그러지 않고 있다라는 거란 말이에요. 굳이 인류를 멸망시키지 않고 살려두고 있는 이유가 뭐냐? 그거에 대한 의문이 풀려야 될 것 같긴 합니다.